자, 정해봅시다. 아, 공격으로 가네요. 3번! 과연 결과는? 오, 야, 멀리 간다. 카오스로 갑니다. 근접으로 가고요. 자, 4번 출발합니다. 제발 제발 제발. 그건 아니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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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엔간에선 길입니다. 와우, 좋아. 야, 이 스킬 좋아. 야, 캐릭터 좋아졌어. 야, 좋아 좋아. 이게 무자본으로 지금, 야, 좋아. 유행 타자잉. 퀘스트 안 받고 있어도 충분히 가능해. 와하 와하. 야, 캐릭터 개 좋아. 야, 이거지. 아니, 이때까지 스타팅 빌드로 여러가지 추천했던 거를 많이 해갖고 봐왔지만 형들 이게 짱인 것 같은데? 야, 좋은 캐릭터 하나 만들고 있는 것 같다. 네, 사다리 타기 운빨 존망 빌드입니다. 예. 아, 이거 이쪽으로 가면 돼. 우회전으로 가면 절대 안 돼요. 이거 항상 오시면 왼쪽으로 가셔야지 길이 나옵니다. 아, 그 뭐냐, 헤매지 않아요. 오른쪽으로 가시면 다음 길이 안 열릴 때가 있어요. 근데 왼쪽으로 가시면 항상 길이 열립니다. 그래서 보스랑 가장 좀 빨리 마주칠 수 있는 지름길이 왼쪽으로 쭉 그냥 오로지 왼쪽으로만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치? 안돼, 죽겠다 이거. 잠깐만 있어봐요. 기다려. 기다려. 캐릭터가 죽으면 안 되지. 절대 내 캐릭터를 죽게 할 수 없다. 나가리요. 난 전직 장애물 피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좀 안전하게 하는 편입니다, 형님들. 난 이상하게 장애물이 잘 안 보이더라. 난 그 피하는 거 막 쉽다고 하는 사람들 이해가 안 가. 아니, 그게 어떻게 쉬워? 난 그런 거 잘 못 보나 봐. 뭐 보고 피해야 되는 거 있으면 잘 못 보나 봐. 너무 힘들어. 이거 나중에 매핑 속도는 잘 나오겠다. 공속 좀 올리고 해가지고 범위 피해 올려서 하면 돌아다니면서 한 대만 톡톡 치면은 카오스 데미지로 죽을 수 있게끔. 이거 패스파인더 할게요. 패스파인더.
There are venoms and virtues aplenty in the wilds, if you know where to look.
패스파인더 해가지고 지금 이거에서 어울릴 만한 게 패스파인더밖에 없어. 이렇게 가자고. 직업 사다리 안 타나요? 이미 사다리 다 탔지. 사다리로 아, 저거 전직 미친. 저거는 좀 내가 제발 원하는 대로 하게 해줘. 지금 이것만 해도 지금 이미 존망이야. <laughs> 그리고 이게 칼날선에 이게 좀 빨라서 좋네. 와, 씨발. 야, 매핑은 진짜 애지겠는데 이거 데미지만 좀 올리면, 데미지 조금만 더 올리면 매핑 하나는 진짜 끝내주겠다. 야, 진짜 괜찮은 캐릭이야 이거.
오! Exalted Orb! 이야! 야, 좆됐다! 뉴비들은 이거 보면 오, 뭐지? 되게 비싼 거 나왔나 보다. 오 이러면서 보고 있겠지? 아, 이 맛이지. Hack and slash에서의 파밍 맛은 이거야 이거. 아, 개꿀 진짜로. 하, 너무 좋고. 아, 진짜 너무 개꿀맛. 야, 이걸로 인생 역전 가능한데? 어? 인생 역전 가능한데 개꿀이야 진짜로. 뭐라 설명해야 되지? 그냥 내나 뭐 화염 데미지 뭐 얼음 데미지처럼. Exalted 또 먹었다. 미친 두 개째야. 야, 이거 뭐야 이거? 그런가? 잠깐만, 좀 빠른 액트 진행을 위해서 이렇게 된 거 Exalted를 조금은 <laughs> 쓸까요 형들? 이 정도면 무자본 풀어야 되는 거 아님? 너무 이건 운이 너무 좋았으니까 나도 내가 생각하기에 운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 합의를 보자. 내가 이걸 다는 안 쓸게. 2카오스짜리 2카. 자, 무기 2 2카오스. <laughs> 님들 7카 안에서 사용하는 겁니다 이거. 10tier 도는 거 보여드림. 맹타 레인저. 카오스 데미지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이 캐릭터가 좋은 게 맵 돌 때 반사 데미지 신경을 1도 안 써도 돼가지고 이 빌드 나쁘지 않지. 어떤 이제 캐릭터를 빌드를 짜는 데 있어서 이렇게 하면 왜 안 되고 이렇게 하면 뭐가 되고 이거를 좀 아니까 점점 이제 괜찮은 캐릭만 나오겠지. 그게 난 너무 좋아. 이 다음 거는 아예 무자본 캐릭터 만들어 보려고. 10tier는 진짜 쉽게 돌아. 여기 들어간 카오스 오브가 얼마 안 돼요. 근데 14tier까지 한번 보여드림. <laughs> 지금 맹독 타격으로. 그래도 처음에 만들 때는 에이 설마 10tier 이상 저걸로 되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된 게 어디야. 갑자기 확 14tier로 지금 올라와서 그렇지, 이거 나중에 계속 이 레벨업만 좀 더 해가지고 레벨만 딱 찍어 놓으면은 그냥 진짜 금방 녹여요. 이거보다 더 똥캐릭은 나오지 않을 거야. 근데 잠깐만, 14tier 보스몹 잡는데요? 오, 잡았다! 시봉. <laughs> 맹독타격 레인저 14tier. 와씨, 존나 센데? 14tier 보스 강 잡아버렸는데?